베이비, 여기가 그 유명한 식당이라고 했지? 응, 여기 있는, 손님을 좀 반갑게 해주는 그 여자가 예쁘다고 했었는데, 한번 예, 주문 뭘로 해줄까요? 케이크 한 개로 해주세요. 네. 여기 있습니다. 전 갈게요. 별로 안 예쁜데? 그러게. 지금 뭐라고 했지? 우스! 이건 신고해야 돼, 살인죄로. 내가 싸워야겠어. 이야, 이야, 이야. 내가 안 예쁘다고, 이 자식아. 당신은 살인죄로. 예. 잘 가세요. 내 스타일이야. 아. 내 여자친구가 되어주세요. 어쩌라고. 우스!